너무 훌륭해. 둘 하이파이브 하시고. 야, 아, 아주 훌륭했습니다. 예. 자, 이제 나오세요, 두 분이. 이 단계는 어, 앞뒤로 움직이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좌우로 움직였는데 이제 어떻게 재밌었나요? 네, 오늘 재밌었어? 어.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경기를 실제로 해보면 어, 그 자리에 서서 잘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자리를 바꾸는 연습을 하는 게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이 단, 이거를 이 단계로 나눠서 해볼 건데 일 단계는 좌우로 움직이는 걸 할 거고 이 단계는 앞뒤로 움직이는 연습을 해볼 거거든요. 이제 먼저 좌우로 하는 연습을 해볼 텐데, 자, 형님 앞으로 와보세요. 자, 이제 형님의 앞에 전이에요. 그럼 뒤에 이제 후위를 쓸 건데, 어, 앞사람이 어, 저쪽에서, 저쪽에서 저쪽으로 가면 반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쪽으로. 움직여보세요. 이쪽으로. 나 똑같은 거. 그렇지. 거기서 발리를 한번 해보세요. 백핸드 발리. 하면 여기서 뒤를 기다리고 바로 움직이고 있어요. 서 있으면 안 돼. 게임하면 이렇게. 그 다음, 그 사람도 어느 쪽으로 갈게. 한쪽 가봐. 한쪽으로 딱 가면 그렇지. 반대로 이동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앞사람이 가까이 와보세요. 다시. 자, 어, 이때, 이때 주도권은 앞사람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앞사람이 쫓아가서 이제 발리를 하면 뒷사람은 앞사람이 안, 치, 안 서 있는 쪽으로 빨리 이동을 해주는 거고, 공도 앞사람이 안 치면 뒷사람이 스트로크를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주도권을 앞사람이 가지고 있어서 어, 앞사람이 치는데, 근데 이 사람이 칠지 안 칠지 모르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앞사람이.
My를 외칩니다.
그렇지. 네, my ball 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그럼 뒷사람은 아, 앞사람이 치겠다는 뜻이구나. 그럼 자기는 앞사람 잘 보면서 반대쪽으로 이동을 해주면 돼요. 저 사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럼 앞사람이 안 치고 있으면 뒷사람은 이제 또 치면 되고, 그럼 앞사람은 공을 안 치면서 반대로 움직일 수도 있고.
네.
네? 공 안 치면서 빨리 이쪽으로 가면 뒷사람은 반대로 와서 반대쪽에 스트로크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my ball 하면서 뒷사람도 my ball 하세요. 그렇지. 이렇게 같이 my ball 하세요. 이 단계는 어, 앞뒤로 움직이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좌우로 움직였는데 이제는 어, 게임을 하다 보면 실제로 이렇게 어, 앞에 있던 사람이 뒤로 갈 수도 있고 뒤에 있던 사람이 앞으로 갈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어, 다섯 개를 치면 앞뒤로 자리를 바꿀 거예요. 실제로 시합할 때는 이제 상황이 그때그때 수시로 바뀌기는 하지만 우리는 이제 약속을 해놓고 하는 겁니다. 다섯 개를 치면 앞뒤로 바꾸는 거고요. 앞에 있는 사람은 지금 했던 것처럼 똑같이 my ball 하면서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요. 그럼 이제 앞 사람이 안 치면 뒤에 있는 사람이 공을 치는데 개수를 세줘야 되니까 뒤에 있는 사람이 큰 소리로 개수를 세주게 해요. 앞 사람. 하나, 둘 하면 둘,
넷,
세 개, 그렇지. 어, 셋,
하나, 둘,
좋아.
넷,
자, 오고.
하나,
둘,
넷,
좋았어. 반대로, 그렇지. 자, 간다.
세 개,
오케이. 좋았어. 딱 잘 잡아. 오케이.
둘,
오케이, 좋아.
넷, 다섯,
좋아, 좋아. 자, 바로 하나, 하나 해.
하나,
하나, 둘, 뒤에서 셋, 넷, 좋았어.
넷,
좋아, 반대로 이동하고, 오케이. 좋았어. 잘한다. 됐어. 아주 좋아요. 자리를 잡아야 한쪽으로. 반대로 이동하고, 오케이. 자, 저는 조금 더 왼쪽. 좋았어. 둘, 셋, 어, 좋네.
넷, 세 개,
됐어. 움직이고, 한쪽으로 이동. 아, 아주 좋아요. 좋아, 잘한다. 빨리 와야 돼. 자, 한쪽을 지켜. 한쪽을 자리 한쪽을 지켜. 나란히 있으면 안 돼. 오케이, 잘한다. 자, 한쪽으로 더 와. 둘, 셋, 좋았어.
넷,
오케이. 자, 체인지. 체인지. 돌아. 발리 해야 돼, 발리 해야 돼. 그렇지. 잘했어. 오른쪽으로 가야지, 한번 선수. 둘, 자, 오른쪽 가. 그렇지. 둘, 셋,
넷,
어, 좋아. 자리 잡고, 한쪽으로 가야 돼. 자, 자리 잡아야 돼. 하나, 둘, 둘. 좋았어. 가, 한쪽으로 가. 그렇지. 좋아. 나이스. 오케이. 체인지, 체인지. 그렇지. 둘, 좋아. 둘, 셋. 됐어.
그렇지. 계속해서 둘, 오케이. 오른, 빨리 오른쪽으로 와야지. 자리 찾아봐야지. 오케이, 자, 체인지예요. 체인지. 오케이. 둘, 좋았어. 자, 안쪽으로 가, 안쪽으로. 앞 사람 보고 반대로 가야지. 그렇지. 앞 사람이 자리를 잡아줘야 뒷사람이 자리를 잡- 잡으려고요. 오케이. 좋았어. 또, 오케이. 좋아. 그리고, 오케이. 나이스. 아, 잘했어, 잘했어. 아유, 잘했어. 둘. 자, 오른쪽으로 가야지, 안면 선수. 그렇지. 앞 사람 반대쪽으로 뛰어야 돼. 그렇지. 아, 네. 오케이. 자리 잡고. 체인지. 잡고. 좋았어. 자, 한쪽으로 자리 잡아, 한쪽으로. 그렇지. 반대로 뛰고. 오케이. 지금 우리가 연습하는 건 포지션 연습이에요. 포지션. 그래서 자리 잡는 거예요. 그렇죠. 둘, 오케이. 반대로. 그렇지. 저기 반대쪽으로. 오케이, 좋아. 빨리 이동해. 둘. 자, 저 빨리 반대쪽으로. 오케이. 둘. 뒤로 와, 오른쪽으로 와, 선수. 나란히 있으면 안 돼. 좋아. 자, 체인지. 네. 자, 한쪽으로 가야 돼. 한쪽으로. 반대쪽으로. 그렇지. 좋아. 좋았어. 좋아. 좋아. 여섯. 자. 체인지. 오케이. 좋았어. 잘했고. 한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더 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더 가. 그렇지. 한쪽으로 가. 그렇지. 좋아. 둘. 좋았어. 한쪽으로 가야 돼. 그렇지. 좋아. 자, 한쪽으로 딱 한쪽으로. 그렇지. 좋았어. 오케이, 좋아. 좋았어. 체인지, 좋아. 저렇게 적극적으로 해야 돼. 나이스. 좋아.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잘하고 있어. 체인지. 좋았어. 잘한다. 한쪽으로. 그렇지. 저기 반대쪽으로. 좋아. 오케이. 저장하고 저 앞에 가서 한번 찍어봐. 저장하고 저 앞에 가서 찍어.
셋, 넷, 체인지,
셋,
하나,
오케이.
예. 아, 잘 잡았는데. 딱 맞춰야지, 스위스판에. 네. 네, 그치. 움직여. 오케이. 응. 다시, 자, 앞에 보고. 좋았어. 딱 앞사람 움직이면 뒷사람도 같이 움직인다. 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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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가야지. 앞사람 움직였으니까 반대로, 대각선으로 서야 돼. 반대로. 그렇지. 반대, 오른쪽으로 가야지. 그렇지. 그렇게. 앞사람하고 항상 반대로 서 있어야 돼. 뒷사람은. 그렇지. 그렇게. 치고, 오케이. 딱 어느 쪽에 있어야 돼요. 앞사람 서 있는 반대쪽에 가 있어야 돼. 그렇죠. 바로 움직이고, 서 있으면 안 됩니다. 자기한테 공이 안 올 때도 바로 움직여, 서 있으면 안 돼. 움직여야지. 바로 움직여야지. 네. 왼쪽으로 와 있어야 돼. 왼쪽으로. 그렇지. 앞사람 반대로. 오케이. 어디로? 그렇지. 좋아요. 둘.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바로 움직이고 있어야 돼. 바로 움직이고 있어야 돼. 서 있으면 안 돼. 둘, 셋. 자, 하나만 더. 자, 둘이 하이파이브 하고 앞뒤로 바꿉니다. 하이파이브 하고. 자, 갑니다. 앞으로 가야죠. 자, 뒷사람은 항상 앞사람 반대 방향에 서 있어야 돼요. 자, 준비. 자, 시작. My ball 해야지, my ball. 오케이. 그렇지. 그럼 어디로 가야 돼? 그렇지. 딱. <laughs> 계속 쳐. <laughs> 욕심도 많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어디로 가 있어야 돼? 예. 앞사람 반대. 그렇죠. 음. 둘, 셋. 오케이. 좋아요. 공 안 칠 때도 발을 계속 움직이고 있어야 돼요. 라켓은 가운데, 몸 가운데. 라켓은 앞에 두고 발을 계속, 계속 움직여야 돼. 발 서 있으면 안 돼. 그렇지. 오케이. My ball 안 해요. 둘, 셋. 그렇지. 오케이. 저 어디로 하나 보고. 그렇죠. 됐어. <laughs> 어, 왜 그쪽으로 가? 안 가야지. 그렇지. 앞사람 반대쪽에 가 있어야 돼. 딱, 그렇지. 좋았어. 쳐야지! <laughs> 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이게 뚫리면 안 돼. <laughs> 오케이. 갑니다. 돌아서서 됐어. 잘 쳤어요. 어떻게 재밌었나요? 아, 오늘 재밌었어? 어, <laughs> 정말 잘했어요. 찍지?
자, 일어나서 팔 탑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의 과제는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어, 포핸드 발리, 백핸드 발리, 하프 발리의 그 영어 단어를 어, 댓글에, 비밀 댓글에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어, 오늘도 댓글을 꼭 달아야 출석 체크되는 거 알겠죠? 자, 다음 시간에는 어, 테니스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스매싱을 찍어보겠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영상이 될 거예요. 자, 오늘도 재미있는 시간 보냈기를 바랍니다. 화이팅!